자, 이번에 할 건 이 바퀴를 내가 그려가지고 깨야 된다는 탈출맵인데 빵머리들은 못 깨나봐요. 이게 아이큐 일은 그냥 동그라미 그리고 구십 세모. 이게 이백이야 이게? 어, 스테이지가 팔십 개 있다고 하는데 다 절대 못 깨. 제가 또 탈출맵들 특화돼 있기 때문에 일단 여기는 그냥 동그라미 가, 가면 돼. 아, 뭐가? 어떻게? 어? 아, 이거 좋다. <laughs> 이렇게 뭐 누크 주실 수 있는데 좀 이따 화나게 하면 누크 주시겠습니다. 색깔을, 아, 돈 내야 돼? 색깔 <laughs> 빨강색이 제일 좋아. 어차피 세모지 딱 봐도 이거는. 고! 팔십 스테이지. 이거 원래 이런 데로 올라갈 때는 울퉁불퉁한 바퀴가 좋습니다. 오프로드 바퀴 같이. 이렇게 이렇게. 어, 어, 뭐야. 아, 이거 제한이 있어? 아, 야, 그냥 이걸로 가. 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어, 어떻게든 왔으니까 됐습니다. 이건 뭐야? 구멍이 있네. 이건 딱 봐도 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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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겠습니다. 로켓 부스트 같은 것도 있나 본데? 그, 어, 어, 아, 아, 어. 아, 여기 이거 좀 높은 데 올라가야 되네. 이걸로 가겠습니다. 아, 이거 너무 이지. 야, 어떡해? 어, 저, 트램폴린. 어, 홀리 쉣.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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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어떻게, 어떻게 나가 이거? 로켓 부스트. 로켓 부스트. 로켓 부스트 무제한 사. 이게 이거, 이거 있으면 게임 쉽지. 야, 무제한 샀는데 왜? 서버 스킵이 뭐야? 어, 뭐야, 맞았어. 아, 이번엔 세 개야. 이거 어려운데? X. 오케이. 로켓 부스트. 로켓 부스트를 사 초마다 쓸 수 있어졌네 이제. 이거는 몰라, 그냥 이렇게 다 아이큐 일인가? 그냥 동그라미 그리면 아이큐 일이랬는데 너무 쉽죠? 그냥 이거 X자면 딱, 딱 봐도 되, 되겠죠? 신박하네 게임. 왜 앞으로가, 앞으로가 안 가지는데? 어, 차가 고장났어. 약간 깐지나게 이렇게. 효율성도 중요하지만 깐지도 중요하기 때문에 인정. 야, 깐지 덕분에 이겼다 이거. 다음 라운드. 어, 딱 봐도 잡밥이네요. 이거 딱 이렇게. 아, 좀 어려운 것 좀 주시죠? 아유, 야! <laughs> 이거 무제한 부스트가 개사기야. 이번엔 안 빠지는 큰 바퀴를 구, 십칠밖에 안 남았는데. 오케이, 이렇게 해보자. 이거 십, 칠십육 라운드는 어떻게 생겼을지 궁금하네. 너무 당연한 쉬운 라운드 빨리 깨주고요. 이거 이건 뭐야? 공짜 라운드 동그라미 아이큐 일.
오! 이거 너무, 야, 이거 높은데 좀? 이번 거? 오케이. 야! 개 같은 거! 아, 좀 어려운 데까지 스킵을 빨리 하던가 해야지. 여긴 진짜 그냥 막 그려도 지나갈 수 있는 곳들이야. 동그라미 조절하지, 여기. 헐, 여기는. 자, 이걸로 갑니다. <clears throat> 아, 뭐하냐. 야. 내가 보- 딱 보여줘야겠네. 이런 바퀴로 지나. 좀 길긴 한데 딱 보여줄게. 이렇게. 내가 스피드 부스트가 있긴 한데 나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거의 꼴찌야 아직도. 야, 야, 내려서 내려서 못 가? 다시. 베이컨 내 바퀴 거의 따라 그렸네. 어? 이렇게. 아, 아, 제발. 원래 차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운전자가 중요한 거야. 오케이? 여기 딱 이렇게. 아니, 이거 어떻게. 어, 뭐 그냥 가. 점프. 이거는 최대한 낮게 그려야겠지? 이렇게. 아, 아유, 이게 아니라 지우고 점 하나. 점. 오케이? 이래야지. 이번 단계 어려워. 점 하나 찍고. 헐, 여기 근데 올라가는 데가 있는데? 낮게 지나. <laughs> 뭐 가지면 됐지. 이거 잘 맞춰서 가야 돼. 이렇게. 와, 빨리 가버리기. 어, 아, 이거 아까 뭔가 본 장면 같은데. 이거 아까 뭔가 본 장면 같은데. 슈퍼 스킵 한번 해볼까? 이게 뭐야? 어? 아, 나 왜 일 단, 아, 내가 모든 사람들에게 공짜 스킵을 줬습니다. 딱 근데 왜 일 단계인데? 제 설정. 야, 나 왜 나만, 나 왜 초기야? 와, 도사. <laughs> 아니, 뭐야. 처음부터 해야 돼? 아, 가보기나 해, 가보기나 하자. 어, 사십일 단계다. 다행이다. 와. 근데 왜 아무도 고맙다고 안 하냐? 예? 여기 어렵나봐. 두 명 있어. 어, 어렵긴 하네. 근데 이거는 무조건 크게 이렇게 <laughs> 해봐. 이게 A를 그리면 어떡하냐. 아, 얘네 영어 하나씩 다 해보고 있는 것 같은데? 에이치 에이. 나 한 번에 됐는데? 야, 돌아가봐. 이거는 어, 한번 이렇게 해볼까? Go. 아이고, 아이고. 이거 무제한 부스트 때문에 그냥 쉬운데? 비켜. 어, 신중하게 여기서 이렇게 가야 됩니다. Go! 아, 점프!
야, 어떻게 성공했어, 쟤? 뭐 그렸어? 나도 한번 한글을 써볼까? 기역. 아이큐가 일이어가지고, 아유, 기역 꺼져. 니은 똑같겠고. 디귿? 어? 디귿 각이야. 와, 디귿 미쳤다. 한 번 더 디귿 간다. 디귿! 어, 나 성공한 거야? 했네? 디귿으로 계속 갑니다. 디귿 만능인데? 아, 미음 가자. 저 해파리 뭐냐? 와, 어렵다 이번 거. 와, 저거 뭐야. 좋아요 눌러주시라고 좋아요를 그렸습니다. 이거 점프해가지고 부스터 써버리면 되, 되네. 어. <laughs> 내가 일 등이다. 리을 가자. 리을. 한국어의 위대함. 달, 달려! 아, 아. 스마일. 와, 스마일로 왔습니다. 엿. 이렇게, 이렇게. 아, 엿이, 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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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엿이 잘 안 되네요. 아유, 아, 엿 먹어. 딱 중간으로? 아니, 엿 개쓰레기네. 거기 왔어, 왔어. 와, 엿. 치킨. 치킨입니다. 야, 어려워. 점프. 치킨 안 되, 안 되겠네, 이거. 이거 근데 진짜 이- 좀 염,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천천히. 된, 근데 막대기 진짜 좋은 것 같은데? 여기서도 통할 것 같아. <laughs> 막대기가 굴러가니까 너무 사기잖아. 무조건 막대기로 간다, 이제. 막대기로 영, 치, 여기까지만 가서 여기서 써줍니다. 따, 더 긴 막대기 이번엔. 거의 썰매인데? 하늘을 보게 하고 날라가! 아, 제발! 될 것 같은데 이거. 어, 한 발, 아, 아, 선풍기라도 돌려. 하늘 보고 고! <laughs> 자, 꿀팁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쓰세요, 이거. 이런 단계도 그냥 막대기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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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어, 이거 그냥 걸어갈 수 있나? 보고, 오케이. 야, 개꿀. 아, 아니, 뭐 타고 와야 되나 봐. 안 돼. 아니, 개 같은. <laughs> 아, 이게 뭐야. 피니쉬. 그래서 뭐 자유롭게 이제 돌아다닐, 뭐 주나요, 여기서? 아, 뭐 다른 게임으로 기껏 깼는데 축하한단 말도 안 해주고. 서버 터뜨린다. 다 뒤졌어. 뭐야. 삐소리 한 번밖에 안 나. 야! 사람들 다 일 단계 됐어. <laughs> 힘들게 고생해서 갔는데 일 단계로 어떻게 돌아가? 아니, 난 이게 누크가 초기화하는지 몰랐어요. 님들아 미안해요. 에이, 지- 실수입니다, 실수. 사람이 줄었는데? <laughs> 아, 여기 들어가기 싫어! 아.